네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멜론향기입니다. 이번에는요, 제작자 희망님이 만들어주신 함정 스크립트라는 스크립트를 해볼 겁니다. 저기 함정을 만들어놨죠. 들어가죠. 저기에서는 동물들이 안 죽어요. 신기하게. 저겁니다. 함정 스크립트를 다운하고 이렇게 이런 모양으로 만든 다음 금모, 금블럭으로 들어가면 죽습니다. 이런 걸 정말 잘 만들으셨더라고요. 커맨드로. 잘 보시죠. 여기 양 있죠? 가라, 가라. 이렇게 위에 다른 블럭을 설치하면 안 죽어요, 여기는. 근데 이걸 깨고 하면 죽어요. 여기서 아이템을 갖고 죽으면 이 아이템을 갖고 나무? 나무, 아니 작업대. 작업대는 있죠? 지고 있잖아요? 죽어요. 아이템 안 없어지죠? 정말 좋은 함정. 잘만 들으셨다고요. 정말 존경합니다. 스크립트하고 이제 탈출맵도 해야죠. 너너너 우리 아버지가 죽었다. 죄송합니다. 우리 아버지가 죽었다. 우리 아버지. 아버지가 죽었습니다. 아버지, 아버지, 아버지. 아버지, 아버지, 아버지. 죄송합니다. 가자. 어디 덩클이잖아. 이런 건 떠, 떠, 떠. 슥, 윙, 슥, 슥, 아. 나, 우리 아버지, 아버지 정말 사랑해요. 아버지 정말 사랑해요. 아버지 정말 사랑해, 사랑해요. 죄송합니다. 네, 여러분들 어떻게 영상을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네요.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건푸도님, 카프님, 유성님, 하프님, 음, 다른 분들, 캐스터 분들 다 추천, 즐겨찾기, 구독, 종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. 저도 추천, 구독하기, 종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여러분들, 그럼 바이.